아, 이 2시간에서 환불도 못해. 아, 이러면 안 되겠다. 좋은 거는 나눠야지.
그래도 산책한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나요?
진짜. 트래킹은 제대로 했어요. <laughs> 틀린 말 하는 거 없죠, 여태까지? 다크소울 같은 것도 맞으니까.
평가수 90가 긍정적 나만 당할 수 없다. 너희들도 당해봐라. 라는 심보가 100인 것으로 밝혀진 듯. 고통의 연속이네 이 게임은 다른 의미로 악마의 게임.
왜냐면 옥토데드 이후에 추천을 한 적이 없거든요.